뉴스집중 시작합니다. 안종범 전 청와대 수석 방금 전 검찰에 출석했습니다. 최순실 씨에 대한 구속영장도 방금 전 청구가 됐습니다.
검찰 수사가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. 먼저 서울중앙지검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 김기화 기자, 안종범 전 수석 출석 당시의 상황부터 전해주시죠.
네, 안종범 전 청와대 수석은 예정됐던 2시보다 조금 이른 1시 50분 정도에 이곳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했습니다. 100여 명의 취재진이 몰려서 취재 경쟁을 벌였는데요. 검찰의 현장 통제로 지난번 최순실 씨 출석 때처럼 포토라인이 무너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안종범 전 수석은 최순실 씨를 아느냐 이런 취재 기자들의 질문에 즉답을 피했습니다. 먼저 안 전 수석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.
두 재단의 기금 모금 관련해서 전경련에 지시하신 적 있으십니까?
침통한 심정입니다. 잘못한 부분 책임지겠습니다.
그 기금 모금 관련해서는 본인의 판단입니까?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를 대행한 것입니까?
검찰에서 모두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 재단 출연금 모금은 강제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검찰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.
책임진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법적 책임까지 포함됩니까?
검찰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.
최순실 씨 모른다고 하셨는데요. 지금도 최순실 씨 모르십니까?
네, 검찰에서 모두 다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WK 전 대표하고 미르재단 K.
네, 보신 것처럼 안 전 수석은 이 모든 것을 검찰에서 밝히겠다면서 조사장으로 향했습니다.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수사가 시작된 뒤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소환된 청와대 관계자는 안 전 수석이 처음입니다.
김 기자, 안 전 수석의 혐의는 결국 대기업을 압박해서 미르와 K스포츠재단에 자금을 대도록 종용했다는 거죠. 안 전 수석은 최순실을 알지도 못한다고 부인해왔고요.
네, 맞습니다. 검찰은 현재 안 전 수석을 상대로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이 대기업들로부터 800억 원에 이르는 기금을 모금하는 과정에 개입했는지 추궁하고 있습니다. 또 출자금 모금과는 별도로 롯데와 SK그룹에 각각 수십억 원을 추가로 요구하는 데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안 전 수석은 관련 내용을 전부 부인해왔죠. 앞서 정현식 전 K스포츠재단 사무총장이 안 전 수석과 종종 연락을 했고 SK그룹에 80억 원을 요구하는데 안 전 수석이 개입했다. 이렇게 검찰 조사에서 진술한 바 있습니다. 또 최순실 씨가 운영하는 WK의 전 대표 조모 씨는 안 전 수석과 통화하며 업무 관련 얘기를 했다면서 관련 자료를 검찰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. 진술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죠. 검찰은 조사 상황에 따라서 최순실 씨와의 대질 조사도 고려하고 있습니다. 검찰은 안 전 수석에 대한 조사를 마치는 대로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.
검찰이 결국 최순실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어떤 혐의가 적용됐습니까?
네, 검찰이 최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건 오늘 오후 3시입니다. 최 씨를 긴급 체포한 지 39시간 만인데요. 검찰은 미르, K스포츠와 관련해 최 씨가 안종범 전 수석과 모의해 돈을 모금해왔다고 밝혔습니다. 최 씨에게 적용된 혐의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와 사기미수 등 두 가지입니다. 먼저 직권남용 혐의는 롯데그룹의 70억 원을 추가로 요구한 것과 문체부 산하 공기업인 GKL의 에이전트 계약을 요구한 것에 적용됐습니다. 공무원도 아닌 최 씨에게 직권남용 혐의를 과연 적용할 수 있느냐 이런 지적이 있었죠. 검찰은 최 씨가 공직자 신분은 아니지만 공직자인 안 전 수석과 함께 자신의 회사를 지원한 정황이 짙기 때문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공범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사기미수 혐의는 최순실 씨가 운영하는 회사인 더블루케이에서 K스포츠재단의 연구 용역을 제안한 것과 관련해서 적용이 됐는데요. 더블루케이는 해당 용역을 수행할 능력도 없으면서 각각 4억, 3억짜리 연구 용역 두 건을 K스포츠로부터 수주했습니다. 이렇게 7억 원의 돈을 재단에서 빼돌리려다가 미수에 그쳤다는 겁니다. 검찰은 일단 최 씨를 구속하고 최대 20일의 조사 기한을 확보한 뒤 청와대 문건 유출 의혹과 또 딸 정모양의 이화여대 부정입학 의혹 등을 규명할 방침입니다. 최 씨에 대한 영장 실질심사는 내일 오후 진행됩니다. 지금까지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